조금만 밑으로 본다는 느낌 너무 좋습니다. 좀 더 밑으로 오라 좋습니다. 지금 좋습니다. 그대로 편안하게. 일론. 지금 너무 좋습니다. 살짝 보여지는 거, 느껴지는 거 판단하시면 안 됩니다. 그냥 그런가 보다. 낚시 이런 거 생각하고 계십시오. 제가 알아서 잘하겠습니다. 지금부터 3초 너무 중요합니다. 그대로 계십시오. 너무 좋습니다. 그대로 계십시오. 중요한 순간이 잘 끝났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마음의 여유가 조금 가장 중요합니다. 지금부터 보여지는 거, 느껴지는 거 신경쓰 살짝 불편한 게 정상입니다. 혼탁된 렌즈를 층층이 분리하고 있는 과정입니다. 그런가 보다 생각하십시오. 보여지는 거 이는 수술 이제 순발력이
알고 50입니다.
필요하지 않습니다. 입을 벌려서 입으로 호흡하겠습니다. 살짝 뻐근한 느낌 드는 거는 에이 뭐 그런가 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너무 수술은 잘 진행되고 있습니다. 너무 살짝 밑으로 살짝 너무 좋습니다. 너무 잘 되고 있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잘 되고 있습니다. 잘 되고 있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잘 되고 있습니다. 한 반 정도 진행했습니다. 불빛 두 개 잘 보시는 게 좋습니다. 잘 진행되고 있습니다.
QPS 알고 50입니다.
너무 좋습니다. 지금 제가 살짝 눈을 움직이는 거는 백내장을 제거하는 과정이고요. 편안하게 계시면 됩니다. 주변의 백내장이 꽤 질긴 상태이기 때문에 이걸 제가 차근차근 잘 제거하고 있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잘 되고 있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잘 되고 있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잘 되고 있습니다. 잘 되고 있습니다. 잘 되고 있습니다. 잘 되고 있습니다. 백내장을 잘 100% 깨끗하게 제거하고 있는 과정입니다. 깨끗하게 잘 제거했고요. 그대로 계십시오. 백내장을 100% 깨끗하게 잘 제거했고 물빛 두 개를 잘 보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난시를 잘 제거해야 되기 때문에 난시를 잘 축에 맞게 넣고 있는 과정입니다. 제가 있는 살짝 왼쪽을 쳐다보시겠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그대로 계십시오. 렌즈가 잘 들어가는 과정이고요. 이제 정면 원래대로 보시겠습니다. 오케이, 너무 좋습니다. 제가 잘 들어갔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40입니다.
기구들 때 살짝 뻐근합니다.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자, 너무 좋고요. 잘 보시면 형님 이제 불빛 두 개가 잘 보일 겁니다. 거기가 렌즈 가운데 가장 좋은 센터고요. 지금처럼 그대로 계시겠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렌즈 위치, 난시 위치 너무 좋습니다. 지금 살짝 뻐근함이 느껴지는 거는 수술을 마무리하는 과정이고요. 그런가 보다 라는 생각이 좀 중요하십니다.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그런가 보다. 너무 좋습니다. 백내장 수술은 따로 별일 없으면 봉합을 하진 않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봉합하지 않고 잘 마무리하려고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지금 살짝 눈부시고 불편한 거 그런가 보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난시 위치 너무 좋고요. 잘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지금 살짝 뻐근한 거 정상적인 과정입니다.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자, 99% 수술이 진행됐고요. 자, 난시 위치 너무 좋고 렌즈 위치 너무 좋습니다. 그대로 계십시오. 잘 끝났습니다.